늘 내 곁에 함께했던 날들은 조금씩 멀어지고 왜 이제야 알게 된 건지 너무나도 소중한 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정수와 유리수 단원에 대한 중단원 연습 문제를 간단하게 풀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정수와 유리수 단원 어떻게 공부하셨나요? 자, 여러분들의 수준을 한번 문제를 풀어보면서 진단해 보도록 합시다. 자, 1번 문제. 다음 수를 보고 아래의 알맞은 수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보면은 주어진 기준에 따라서 정수와 유리수 등등을 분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문제는 그러한 능력을 묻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음의 정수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네, 마이너스 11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유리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정수 나누기 정수꼴 이거 생각해도 된다고 했죠. 자, 그런데 분모는 0이 아니어야 되고 둘은 서로 써야겠죠. 두 번째, 아니면은 분수꼴에 이렇게 이 음의 부호랑 양의 부호 붙은 거 그리고 0, 0 얘를 유리수라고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것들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정수라고 하는 것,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분의 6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죠. 자, 얘는 정수가 되는 유리수입니다. 얘는 마이너스 1분의 3으로 표현이 되죠. 그러니까 정수분의 정수꼴이라서 얘는 정수도 유리수가 된다라는 점이죠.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들 모두 찾아볼까요? 일단 첫 번째 4.1이 보이네요. 그 다음에 무엇이 보이나요? 마이너스 2분의 3이 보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4, 그 다음에 5분의 4가 보이죠. 자, 0은 유리수 중에서 정수가 되는 유리수가 되죠.
어떻게? 0분의 0이 아닌 정수, 0이 아닌 정수분의 0을 하면 0이 되니까요. 그죠? 1, 대표적으로 1 집어넣어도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양의 유리수 한번 볼까요? 자, 양의 유리수. 양의 유리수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양의 부호가 앞에 생략이 돼 있으면 그냥 양의 부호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4.1. 오케이. 3. 5분의 4 이렇게 되죠. 0은 양의 유리수도 음의 유리수도 아닙니다. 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음의 유리수 한번 살펴볼까요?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2분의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1.4. 이런 것들을 찾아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어때요? 1번 좀 할만했나요? 자, 이번에는 2번입니다. 절대값이라는 단어를 잘 이해하고 있느냐의 문제가 되겠죠. 3번도 마찬가지겠지만, 자, 이렇게 직선을 한번 쭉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원점으로 제가 두고요. 자, 그러면, 자, 여기 절대값이 같은이라고 얘기했어요. 그 말은 뭐냐면요. 수직선의 원점에서 거리가 같다는 얘기죠. 거리가 같은 두 점이죠. 서로 다른 두 점이 된다는 얘기잖아. 자, 그러면 여기 거리가 A라고 하면은 여기도 A야겠죠. 거리는 음수가 될 리가 없으니까 잘 아시겠죠? 자, 여기 A, 여기 마이너스 A 이렇게 돼야겠죠. 자, 얘를 임의로 제가 B라고 둘게요. 자, 그러면 이 아이랑 이 아이 합이 어떻게 될까요? 0이죠. 그죠? 자, A 더하기 B는 A 더하기 마이너스 A 이렇게 해서 0. 왜? 내가 A를 양수라고 가정했고 B를 음수라고 가정했으니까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요. A는 B일 때, 자, A 더하기 B가 0, 0이 되는 경우가 있고 A 더하기 B가 2A인 경우도 있겠죠. 자, 둘 중 하나인데, 자, 이렇게 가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서로 다르기 때문에 A, B는 서로 다르다.
그죠? 이렇게 설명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뭐 여러 가지 설명 방법이 있겠지만 논리적으로 틀리지 않는다면은 여러분들의 설명 방법 모두 다가 옳은 방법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자, 3번 문제 우리 한번 보실까요? 다음 수를 작은 수부터, 자, 물론 여기서 있잖아요. B가 양수고 A가 음수라고 해도 뭐 크게 문제될 건 없겠죠. 어쨌거나 절대값이 같으면서 서로 다른 두 수라는 조건을 만족시키니까요. 자, 다음 3번 우리 한번 볼까요? 3번도 우리 수직선 위에 직접 수를 나열해 볼까요? 자, 지금 수를 쭉 나열해 봅니다. 자, 그래 어려운 문제 아니지만 한번 우리 차근차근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여기를 0이라고 둘게요. 자, 그러면 여기 수직선 위에 일단 마이너스 5부터 쭉 그려볼게요. 자, 그 다음에 나타나야 될 수가 뭐예요? 마이너스 2분의 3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0.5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4분의 5가 있고, 그 다음에 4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절대값이라고 하는 게 수직선 원점에서의 거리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고 했죠. 자, 그러면은 자, 첫 번째, 자, 우리가 차근차근 한 개 살펴봅시다. 자, 두 번째 수가 차려 나열할 때 두 번째 수는, 자, 1번, 두 번째 수, 자, 수를 작은 것부터 나열할 때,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죠. 두 번째, 자, 절대값이 작은 수부터 이렇게 기준을 잡읍시다. 기준을 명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나열할 때 두 번째 수를 구합시다. 자, 그러면 무엇이 될까요? 여기서 거리 0이 제일 가장 가깝죠. 0 자기 자신이니까 0이고, 그 다음에 여기 0.5, 여기 가면 1.25, 뭐 이런 식으로 가겠죠. 얘는 1.5가 되잖아요. 자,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될까요? 절대값이 두 번째로 큰 거는 얘고, 절대값이 세 번째로 큰 거는 얼마예요? 자, 여기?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0.5가 되네요. 자, 그러면은 자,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마이너스 0.5를 이제 계산하러 갑시다. 자, 그러면 이제 계산을 쭉 하시면 되겠죠. 자, 일단 음수와 음수의 덧셈이네요. 자, 그러면 일단 음의 부호로 결정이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에 2분의 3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것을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크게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4번 우리 한번 보실까요? 자, 그 다음 자, 4번은 다음을 계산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이 계산 문제를 풀 때 항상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다고 했었죠. 자, 여러분들이 계산 순서를 잘 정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계산 순서 우리 먼저 한번 정하고 시작해 보실까요? 자, 우리가 첫 번째 무엇부터 계산? 거듭제곱. 좋아요. 거듭제곱 1번. 그 다음에 괄호를 풀어나가야겠죠. 그 다음에 곱셈, 나눗셈, 그 다음에 덧셈, 뺄셈. 자, 그런데 여러분들 특히 조심해야 될 거 하나를 또 얘기해 주려고 합니다. 자, 여기 나눗셈하고 뺄셈은 교환 결합이 성립 안 하죠. 자, 그래서 이러한 점을 주의를 해서 얘는 곱셈으로 바꾸고 얘는 덧셈으로 바꿔서 계산하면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계산 순서를 바꾸고 싶으면, 정 바꾸고 싶으시면, 그지? 자, 그렇게 해서 서로 연산 간의 사이를 좋도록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여기저기 붙여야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순서를 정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거듭제곱 먼저 보이십니다. 자, 그러면 거듭제곱 먼저 계산해요. 자, 그 다음에 어떤 것부터 계산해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먼저 계산하지 않아야 할 것을 먼저 계산하시면 안 되겠죠. 자, 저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아이를 계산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아이 세 번째, 이 아이 네 번째, 그 다음에 이 아이를 다섯 번째로 계산할 거예요. 제가 단원평가를 할 때 반드시 물어볼 겁니다. 계산 순서 쓰는 거 반드시 물어볼 거예요. 여러분들 초등학생 취급해서가 아니라 나중에도 이런 계산들을 많이 접하실 때 실수하지 않도록 도와주고자 이러한 과정을 하는 거니까 저를 너무 저에게 너무 귀찮다고 얘기만 안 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 귀찮다고만 하지 않고 여러분들 좀 스스로 해줬으면. 자, 첫 번째 계산. 이 마이너스 2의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라는 거죠. 거듭 제곱은 이렇게 표현이 되죠. 자, 그러면 자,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양의 부호가 되죠. 그 다음에 양수 4가 되네요. 4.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4 나누기 여기 괄호를 먼저 계산하십시다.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부호 없는 건 아까 양수 취급한댔잖아. 그치? 4분 3 플러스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이 덧셈을 어떻게 계산할 거라는 문제지. 자, 그러면 이 덧셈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 자, 우리가 절대값이 큰 쪽이 어느 쪽인데? 자, 절대값이 큰 쪽이 이쪽이지. 그치? 자, 그러면은 양의 부호를 따르겠지. 그 다음에 두 수의 절대값이 차를 계산하면은 3분의 4 마이너스 1이지. 그치? 그러면 얘는 3분의 4 마이너스 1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 그치? 오케이. 자, 얘는 계산하면 3분의 1이 될 거잖아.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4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고, 얘는 마이너스 4 곱하기 3을 해주면 되잖아. 자, 그러면 얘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얘는 12가 마이너스 12가 되잖아. 그지? 그럼 얘 계산 잘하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14가 되죠. 산수를 잘했더니. 자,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5번 우리 한번 봅시다. 자, 5번 문제. 질문이 두 개가 있네요. 1번. 자, x는 무엇보다 크고 무엇보다 크지 않다라는 것을 부등호를 이용해서 나타내어 보고요. 두 번째, x의 값이 될 수 있는 정수 중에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각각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 뭘 하면 좋을까요? 자, 일단 부등호 나타내는데, 자, x라는 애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계산을 할 때 마이너스 3분의 7보다 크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 다음에 x가 2분의 15보다 크지 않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표현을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3분의 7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그러면 x의 값이 될 수 있는 정수 중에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2보다 작고 마이너스 3보다 크죠.
큰 수가 되죠. 얘는 어떤 수예요? 자, 7보다 크고 8보다 작다라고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이때 x값이 될 수 있는 정수는 이 범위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얘는 가장 작은 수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2. 가장 큰 수가 어떻게 된다? 자, 그러면 가장 큰 수는 7이죠? 그죠? 자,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6번 우리 한번 보실까요? 자, 6번은 여러분들이 가로, 세로, 대각선의 세 수의 합이 모두 같다는 규칙을 적용하여 빈칸을 채우는 문제입니다. 자, 편의상 A, B, C, D, E 이렇게 나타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뭘 하면 되는지 우리 같이 생각을 해보실까요? 자, 일단 형광펜으로 주어진 부분을 같이 칠해 봅시다. 자, 지금 노란색으로 칠한 부분의 합을 우리 계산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세 수의 합이 어떻는지 잘 생각해 봅시다. 세 수의 합을 계산, 여기서부터 계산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0 더하기 1 더하기 2를 하면은 3. 자, 그러면 이제부터 계산을 쭉 차근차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가 A를 먼저 계산할까요? 자, A 더하기 1 더하기 5를 하면 3이죠. 따라서 A는 여기 결합법칙 적용하면 6이죠. 그죠? 그래서 3 빼기 6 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3이죠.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3 더하기 2는 3. 그러면은 B는 어떻게 된다? 3 더하기 3 마이너스 2는 4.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4 더하기 C 더하기 0은 3. 그러면은 자, C는 3 마이너스 4 해서 얘는 마이너스 1이죠. 그죠? 자, 우리 초등학생 때 했듯이 덧셈은 뺄셈으로 계산해 주면 되겠죠. 꼭 거꾸로 생각해서. 자, 마이너스 1 더하기 1 더하기 D는 3. 그러면 얘는 D는 3 마이너스 0은 3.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 더하기 3 더하기 2는 3이 되면은 2는 3 마이너스 5가 돼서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이렇게 각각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답으로 이렇게 쓰면 되겠죠. 각 자리에. 자, 각 자리에 여기 마이너스 3이 들어가면 되겠고, 얘는 4가 들어가면 되고, 얘는 마이너스 1 들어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뒤에는 3, 여기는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수의 덧셈과 뺄셈이 있을 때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7번은 조금 전략을 요구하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실까요? 자, 7번 4개의 수 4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7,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2 중에서 뽑은 두 수를 A, B라고 할 때 A 나누기 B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을 구하세요. 자, 이 문제를 풀 때 전략이 필요하다고 서두에 얘기를 했는데요. 이 전략이란 게 무엇일까요? 자, 일단 4개의 수 중에서 2개를 무작정 뽑으려고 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자, 그렇게 하시기보다는 자, 우리가 이 절대값이라는 지식과 그 다음에 나눗셈의 계산 방법을 잘 고려를 하여 결정을 하면 되겠죠. 자, 일단 가장 큰 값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해보니까 두 수의 부호가 같아야 돼요. 그죠? 자, 그 두 수의 부호가 같으려면 같은 경우가 있고, 그러면 같은 경우가 두 가지가 나오겠죠. 그죠? 자, 음수와 음수를 뽑는 방법, 그 다음에 양수와 양수를 뽑는 방법이 있겠죠. 자, 그러면 그 방법들을 두 가지로 고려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를 계산한 값의 결과를 비교해 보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첫 번째 기역 A의 가장 큰 양수, B의 가장 작은 양수를 뽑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뽑는 순서가 달라지면 결과가 달라지죠. 나눗셈은 교환법칙 성립 안 하니까요. 그죠? 자, 를 뽑으면 어떻게 될까요?
2분의 1 나누기 4분의 1 이렇게 되죠. 자, 이 나눗셈에서 나누는 수의 절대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그 나눗셈의 절대값은 커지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4를 계산하니까 여기 2가 되죠. 이런 경우가 하나 있고요. 자, A의 가장 절대값이 큰 음수를 고르고 B의 가장 절대값이 작은 음수를 뽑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마이너스 3분의 7 나누기 마이너스 3분의 2. 얘는 친절하게도 자, 마이너스 7 나누기 마이너스 2를 하라고 통분까지 해놓으셨네. 자, 그러면 2분의 7. 자, 따라서 기역과 니은에서 A 나누기 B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은 2분의 7. 자, 이렇죠. 자, 그 다음 8번 한번 풀어보실까요? 자, 공학용 계산기의 x분의 1 버튼으로 입력한 수의 역수를 구할 수 있다. 자, 예를 들어서 2를 입력한 후 x분의 1 버튼을 누르면 2의 역수 2분의 1이 소수인 0.5로 표현됩니다. 자, 마이너스 2를 입력하고 x분의 1 버튼을 5번 눌렀을 때, 8번 눌렀을 때 각각 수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각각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0.5, 0.5 역수가 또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0.5. 자, 곱해서 1이 되는 역수라고 하는 게 여기서, 자, 얘가 역수죠. 그죠? 역수는 어떤 수와 어떤 수를 곱해가지고 무엇이 된다? 1이 되는 수예요. 이것에 대해 이때 세모를 5에 대한 역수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우리 계산을 한다고 했었죠. 자, 그러면 한 번 누르니까 마이너스 0.5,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 이렇게 되죠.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이렇게 됩니다. 각각 그래서 마이너스 0.5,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정수와 유리수의 뜻을 바르게 이해하고 다양한 연산을 문제 해결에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반짝반짝한 내일이 보이지 않아도 아주 작은 기다림을 함께 해줘.
어두운 저 밤하늘에 환하게 빛나는 저 혜성처럼.